잘 먹겠습니다.
얘 세팅 안 해, 얘는?
네.
응. 기다려봐. 걔는 뭐야, 자기 이거.
와우.
맛있어?
진짜 맛있어. 와. 대박 사건. 대박인데?
맛있어?
음.
나도 먹을래.
음. 먹어볼까?
이거 먹어.
응? 야, 야.
내가 가져올게.
왜? 너무 맛있어.
사람들 피클까지 궁금해하지.
맛있어?
응.
어때?
응.
음.
음. 맛있다.
맛있어? 이렇게. 이렇게. 먹어. 음. 오, 대박. 대박인데?
맛있어?
음. 엄청 쫀득해. 음. 피클은 두 개.
맛있다.
맛있지?
응.
되게 이거 쫀득하지 않아, 이거? 빵?
응. 응. 음. 음.
음.
맛있다. 진짜 맛있어. 수요일인데? 아, 나 어머니 왔을 때?
응. 자기가 픽업하러 갔다 왔잖아.
아, 맞네. 그때 뭐 먹었지? 도미노?
도미노도 맛있다.
도미노보다 맛있지? 맞아.
그래서 직접 가서
나가지고 <laughs> 그때 전화해가지고 거기 어디예요? 여기 사거리 바로 있는데 이러는 거야. 어디? 됐어.
응? 그래서 먹방 찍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 컷으로 하나 봐.
진짜 웃겨.
그러니까 금방 먹으니까.
응.
나는 한 뭐 20분 정도 걸리던데 먹는데. 왜냐면 아까 그 판에서 난 이제 다 먹었잖아. 나머지 판이 있는 거잖아.
응, 맞아. 대단하네.
이거 뿌려줘?
먹어봐. 음. 아, 진짜 맛있다.
맛있어?
음. 아, 이거 뇨끼가 되게 맛있네?
그래?
뇨끼만 떼 먹어봐.
왜?
되게 쫀득해.
맛있어?
그래.
먹어볼까?
응, 한 입 먹어봐.
이것만.
괜찮지 않아?
음.
잘지 않네? 내 거네.
먹을 수 있어? 삿셀까지?
직접 먹는 거 아니었어?
<laughs> 아니었는데?
그래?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그리고 지금 피자를 먹었기 때문에 삿셀이 그렇게 맛있게 안 느껴질 것 같아. 배불러서.
아, 그래? 사과샐러드 내가 식사용이야?
응.
음.
아, 좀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?
아, 그래?
내일 아침에 삿셀 먹자, 그럼.
그래? 가볍게?
응. 저 도넛도 있으니까.
그래?
응, 여기.
귀여워.
자기 양치 하고 누우면 바로 자겠다.
어, 그래? 잠시만.
자기 근데 아까 밥 먹었잖아.
나는 한 팩 더 먹어도 됐어, 고기.
좀 부족했구나.
조금.
더 있어, 두 팩.
어, 좋아. 근데 고기 맛있다.
그치?
응.
냉장고에 넣어놓을까? 고기 내일 먹게?
응? 사셀이랑 같이 먹지 뭐.
그래? 아침에? 지금 고기 또 냄새 날 텐데. 그래, 그래, 먹자, 먹자.
응.
한 입만 먹어도 돼?
응.
아, 맛있지?
뭐라 그러지?
응?
리프레시 되는 느낌?
응. 파인애플 원래 조각조각인데 얘는 한 통씩 있어서 좋은 것 같아.
음.
그치?
음. 음.
그 끄트머리 나 줘.
여기?
응. 여기 자기 이거 먹어.
어.
Thank you. 그래. 내가 먹겠어.
와, 근데 여기 플렉스도
그러니까. 근데 어떻게 치즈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?
이게 그거야, 통 그거.
그러니까.
통크러스트.
그러니까. 배부른다.
맛있어.
너무 피자 잘하네.
우리가 그때 노모 하려 했던 건가?
몰라?
알아볼라 했던 게? 노모 아니야?
기억이 안 나.
노모 맞는 것 같아.
와, 자기 진짜 빨리 먹는다, 근데. 나 치즈 한 조각밖에 안 먹었어.
그래?
응.
다 먹은 거야?
응. 여섯 조각 있었나?
여기 또.
자기 다섯 조각 먹은 거야.
근데 녹이 너무 맛있다.
자기 혼자 피자 한 판 다 먹는구나.
다 먹지, 혼자.
대박.
형 다 먹어.
와, 난 못 먹어. 한 조각 먹지, 한 조각. 나는.
합격. 6개 합격.
배부르다.
딱 이 끄트머리만 또 팔면 얼마나 좋을까?
근데 또 그거는 장사 안 될 거야. 그것만 찾아오는 사람 그렇게 많, 안 그래?
그래?
햄버거 먹으러 갈 때도 치즈 스틱만 먹으러 가진 않잖아. 햄버거를 먹으니까 사이드로 치즈 스틱을 먹는 것처럼.
아닌데? 아니야. 아니.
그러니까 자기 같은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지. 그럼 장사가 안 된다는 말.
아니, 자기도 사이드만 먹잖아. 필렛 이런 거.
근데 그게 난 어쩌다 한 번이지. 응.
맛있어. 끝났네?
응. 자기가 다 먹었어.
끝났습니다.
있어?
끝.